다른 복음서의 결말이 어떻게 된 것을 요한이 압니다. 다른 복음서의 결론은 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는 것으로 끝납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 이게 복음을 모든 족속에게 전하라는 거죠. 마가복음도 그렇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구원 얻도록 천하에 복음을 전하라. 누가복음의 결론도 같습니다. 죄사함을 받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세 가지 결론을 요약하면 너희는 바로 증인이 되어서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구원을 얻게 하라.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계 복음은 다 이렇게 증인이 되고 복음을 전해서 구원하는 일을 하라고 마쳤는데, 요한복음은 모든 족속에게 천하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는 내용이 아주 약해요. 없어요. 그래서 요한은 다른 복음에 이미 있으니까 말을 안 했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오늘 21장에 우리가 잘 아는 물고기를 잡는 이 사건이 바로 그 복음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는 사명을 주는 사건이었다. 오늘 단순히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나 순종의 어떤 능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 사건은 바로 너희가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원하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을 그들의 머리에 각인시키도록 하는 그러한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